12년 학교 공부는 유아 시기부터 시작된다. 5에서 7세 우리 아이 첫 공부. 가장 중요한 건 검증된 콘텐츠죠. 누적 회원 900만의 압도적 선택. 전국 99% 초중고가 믿고 선택한 교과서 발행사 비상교육이 만든 온리원키즈. 우리 아이 기초학습 재미있게 시작할 순 없을까? 한글, 수학, 영어, 독서부터 신체놀이, 메타인지 학습까지 유아 시기 꼭 필요한 기초학습 능력을 키워요. 업계 최다 온리원키즈만의 자체 제작 한글 영상 콘텐츠로 기초 한글뿐만 아니라 의성어, 의태어, 속담 등 4세부터 초등 2학년 교과 학습까지 가능해요. 수학은 45종의 디지털 수학 교구를 통해 놀이하듯 배울 수 있어요. 숫자 연산부터 곱셈까지 초등 수학의 기초 개념이 쑥쑥 자라나겠죠? 우리 아이 영어는 speaking과 파닉스 별도 커리큘럼으로 더 꼼꼼히 학습해요. 재미있는 놀이와 말하기 학습으로 영어의 자신감이 커진답니다. 국영수 주요 과목들은 온리원키즈만의 메타인지 콘텐츠로 한글의 원리부터 수연산 능력, 영단어 학습까지 능동적인 학습이 가능해요. 우리 아이 첫 공부 습관 재미있게 잡고 초등 준비까지 온리원키즈만의 과목별 진단평가를 통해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맞춤형 커리큘럼으로 공부해요. 매월 부담 없이 재미있는 단원평가로 아이 수준을 파악하고 평소에 궁금했던 우리 아이 공부할 때 모습은 감정 분석 리포트로 체크해요.
우와! 나 이만큼.
정말 즐거워 보이죠? 이렇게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는 이유요? 직접 쓰고 말하는 참여형 학습으로 놀이하듯 공부하고 놓치기 쉬운 우리 아이 공부 자세까지 잡아줘요. 공부 자신감이 부족한 아이, 화상 수업으로 고민 끝! 혼자서 하는 화상 수업은 그만. 함께해서 더 재미있는 온리원키즈 참여형 화상 수업. 공부 외에도 발표, 의사소통, 사회성 발달 등 유아 시기 꼭 필요한 부분을 익혀요. 아이 연령별 발달 수준을 고려해 5에서 6세, 7세 맞춤형 화상 수업을 제공하는 온리원키즈. 5에서 6세는 친구와 함께하는 짝꿍 화상 수업으로 주차별 한글, 수학, 독서 수업부터 1대1 전화 tutoring까지 진행하고
자, 시작. 영차, 영차. 자, 힘을 줘서 영차, 영차. 고구마에 뽑혀라.
예비초등 7세 화상 수업은 1대4 모둠 화상 수업으로 학교 생활을 미리 연습하고 학습 자존감을 키울 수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칫솔에 쭉 짜서 쓰는 거래요.
치약. 치약.
오케이, 정답은? 오, 치약 정답이에요.
특히 업계 유일 기억에 오래 남는 개뼈노트로 초등 준비까지 완벽하게 할 수 있답니다. 요즘 문해력은 아이 때부터 잡아줘야 한다고? 유아 시기 문해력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 바른 독서 습관으로 우리 아이 문해력을 바르게 만들어요. 친숙한 주제의 책들로 흥미롭고 재미있는 독서. 더 이상 책 편식 없이 다양한 종류의 책을 읽고 재미있는 인터랙티브 책놀이 활동으로 책 읽기의 즐거움을 알게 된답니다. 온리원키즈 정회원은 연령 맞춤 도서까지 받아볼 수 있어요. 신중하게 선택해야 할 12년 공부의 시작. 우리 아이 첫 공부는 비상교육 온리원키즈 무료 체험으로 결정하세요.